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요, 비트메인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비트메인이 저번에 IPO, 홍콩 증권거래소의 IPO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증시 이제 상장을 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거기 pre-IPO에 지금 소프트뱅크와 그리고 지금 텐센트가 투자를 들어갔다라고 예전에 기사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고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많이 주목을 받았었는데, 이게 이제 이걸 뒤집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소프트뱅크에서 실제 비트메인에 투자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부인을 했어요. 이게 아니다 라고 부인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텐센트에서도 그런 부인에 대한 의사가 지금 나왔다고 하는 그 기사들이 보이는데, 이게 지금 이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아서 한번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내용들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비트메인에 대한 <clears throat> 내용, 이거는 신뢰성의 문제이기도 하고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지 참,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왔어요. 지금 IPO를 하겠다고 해서 IPO를 진행 중에 있고 지금 비트메인이, 그런데 거기에 지금 pre-IPO 쪽에 소프트뱅크와 그리고 텐센트가 들어갔다고 했어요. 그래서 소프트뱅크나 이쪽 텐센트가 들어간다면 굉장히 투자 가치가 있구나 하고 모두들 예상을 했죠. 그래서 기사들도 실제적으로 그렇게 많이 나왔었고 텐센트가 실제 투자를 했다라는 기사들도 있습니다. 과거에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관련된 기사들이. 그래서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그 주장으로 나왔던 건데, 이게 정말 어이없게도 정말 말도 안 되게도 이게 가짜였던 거예요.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참 저도 의아스러운데요. 비트메인 쪽에서 이렇게 사실을 흘렸는지 아니면 지금 인터뷰 기사는 뭐 QQ라는 중국의 그 업체에서 지금 이 보도를 처음으로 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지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주의할 점은 소프트뱅크가 여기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이제 부인을 했는데, 요게 이제 비트메인 쪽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이게 신뢰도를 엄청 하락을 시키는 뉴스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실제 가격에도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부분에서 투자를 받았다 라는 부분들, 요게 뭐 실제적으로 가격을 올리기 위한 방도였는지, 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정말 이런 생각을 했을 수 있을까 하는 좀 의아스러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메인이 굳이 이렇게 소프트뱅크와 텐센트에서 투자를 받았다고 거짓말을 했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하나가 틀어지면 실제적으로 저번에 나왔던 비트메인이 가지고 있는 그 비트코인 캐시와 그리고 대시와 라이트코인 등 뭐 이런 코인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이제 나왔던 자료들도 한 번 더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면 비트메인 쪽에도 굉장히 큰 타격이 될 것으로 뻔히 예상이 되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이걸 예상하지 못했을까 하는 건데, 실제적으로 소프트뱅크에서 투자를 받았다고 하면 당연히 소프트뱅크 쪽에서 텐센트 쪽에서 그런 의사나 그런 표현을 당연히 할 거라고 예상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내용이 나왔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이 비트메인에서 정말 의도를 한 것인지 아니면 그 보도한 쪽에서 그걸 좀 다르게 해석을 한 건지에 대해서는 실제 그 업체들, 이해 당사자들끼리만 알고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가장 확실한 건 비트메인에는 큰 타격이 된다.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 캐시에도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결국엔 신뢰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안 받았다라는 그 부분보다도요, 신뢰적인 부분에 지금 깨져버렸다라는 게 더 커 보입니다. 그러니까 비트메인이 뭐 그냥 조그만한 구멍가게나 자영업자가 아니잖아요. 실제적으로 지금 그 시가총액을 15조 원에서 18조 원까지도 예상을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거의 대기업입니다. 우리나라 웬만한 대기업들을 뛰어넘는 수준인데, 근데 그 정도의 수준의 기업이 지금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다? 이거는 정말 조금 심각해 보여요. 그래서 아마 신뢰적인 부분에 큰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비트메인 쪽이 지금 하는 이야기들이 앞으로 이제 보도되는 것들이나 그런 주변적인 것들을 봤을 때 꽤 타격을 받을 수 있겠다. 신뢰성이 지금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앞으로 기사 나오는 것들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은 조금 소프트뱅크가 아니라 이제 비트메인 쪽에는 큰 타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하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이제 비트메인이 뭐 워낙 큰 자금을 가지고 있고 뭐 워낙 큰 채굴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이제 좀 제기하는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면 리포트 안에 이게 1분기 실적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왜 1분기 실적만 보여주냐, 2분기 실적을 왜 안 보여주냐라는 이제 의문점을 제기하고 있어요. 그 내용을 이제 조금 보니까 실제 이제 추측인데요. 2분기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1분기 실적만을 보여준 것이 아니냐라고 이제 추측하는 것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부정적인 것이 나오면 계속 부정적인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게 봤다가 또 이 반전에도 안 좋게 보는 이렇게 흘러가는 내용들인데, 참 그 기사들도 이제는 믿지 못하겠구나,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나왔던 기사들이 이렇게 번복이 되는 걸 보면 참 그 세상의 팩트라는 걸 진짜 어떻게 체크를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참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이 정보에 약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개인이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비트메인이 실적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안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고 예측하는 사람들도 실제 이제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한번 조금 더 자세히 보시고요. 그 내용을 봤을 때 이거는 앞으로 비트메인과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등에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채굴기를 지금 판매하고 있는 비트메인에서 과연 어떤 일이 지금 안에서 일어나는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터져 나오겠죠. 그런데 만약 이 안 좋은 걸 감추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취했다 하면 비트메인에는 굉장히 큰 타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차피 비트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직접적으로 지금 현재. 근데 비트코인 캐시나 뭐 이런 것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좀 조금 주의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비트코인 캐시와 관련된 뉴스들을 몇 가지를 들어드렸는데 그때는 좋아 보였던 것들이 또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 참 안타깝게도 우려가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 그래서 투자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이 정보를 찾아보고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 판단을 해 보시기를 그래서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저도 완벽하게 뭔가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렇게 기사가 바뀌어 버리니까요. 저도 참 당황스러워요, 이럴 때는. 그래서 제가 전해드리는 게 완벽하게 팩트만을 전해드리고 싶지만 그게 참 어렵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기사들 보시면서 기사의 내용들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소중한 돈을 투자하신다면 꼭 체크해 보시고 검토해 보시고 투자에 여러분들 판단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 참 조심스럽네요. 참 이런 기사들 나오면 정말 믿을 게 참 믿을 기사도 없구나 이제는 이런 생각이 드니까 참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데도 참 조심스러워지는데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시면서 우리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